마을의 문화 이야기가 담기고 골목 곳곳이 여행지가 되면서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당진 면천읍성. 읍성 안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감성 제작소들을 찾아가 특별한 문화 나들이를 즐겨보자.
오늘 날씨는
소박한 아름다움을 품은 당진 면천. 최근 떠오르는 감성 여행지 중 하나다.
내 맘이 어지러워.
오늘 여기 면천은 어떻게 오신 거예요?
이 면천 이 한 마을 안에서 여러 가지 볼거리가 조금 있다고 해가지고 여행을 좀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럼 하루 종일 이 마을에 계실 건가요?
네, 오늘 하루는 여기 다 돌아보면서 여행을 다닐 예정입니다.
그러면 실례가 안 된다면 저희가 좀 같이 좀 이 마을 함께 해도 될까요?
네, 같이 동행하시죠.
면천면은 고려시대부터 이어온 우리의 전통주를 만드는 곳. 국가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면천두견주의 본고장으로 알려져 있다. 그리고 면천면의 한 동네인 성상리는 조선시대에 지어진 성벽인 면천읍성의 흔적이 남은 역사 마을이다.
우리 면천읍성은 세종 때서부터 축추가 시작돼 가지고 강점기를 거치면서 많이 훼손이 됐습니다. 훼손이 됐고 근대에 오면서도 훼손이 많이 됐었는데 근래에 와서 한 15년 전서부터 면천읍성이 충남 도지정문화재로 지정이 되고 또 유교문화권 또 이 사업으로 인해서 이 근래에는 많은 활성화가 돼가지고
이 마을은 이제 단순 역사 여행지가 아니라 문화가 꽃피는 여행지. 동네 곳곳에 감성지수 올려주는 다양한 장소가 생기면서부터 많은 이들이 이 동네를 찾아오고 있다.
면천읍성은 타 지역에 비해서 이 안에 작지만은 미술관서부터 책방서부터 이런 참 문화를 아우를 수 있는 모든 게 이렇게 같이 공생하면서 이 지역 주민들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찾은 한 미술관. 우체국이 있던 자리에 문을 연 이 미술관에는 온전히 작품 전시를 위한 공간이 마련돼 있다.
이런 시골 마을에 미술관을 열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실은 미술관까지는 감히 생각을 못했는데 사실은 첫 번째 면천에 반했고요. 두 번째는 제가 작업실을 찾던 중에 이 우체국 옛청사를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전혀 임대도 아니면은 뭐 구매도 할 수 없는 입장이어서 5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려서 결국은 꿈을 이루었죠.
다달이 새로운 전시를 기획하면서 사람들의 발길이 면천으로 이어질 수 있게 하는 면천 여행의 중심지인 미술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전시는 고도현 작가 초대전으로 우리 고유의 선, 색, 향의 아름다움을 담은 작품들을 만날 수 있다. 전시를 관람할 수 있다는 점 외에도 더 많은 매력이 담긴 장소. 서양 화가이기도 한 관장님의 감각이 돋보이는 미술관 안에서 사색의 기쁨도 느낀다.
그래도 미술관 하면 그 특별한 게 뭐냐면 전시에 기획을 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 그곳에 가면 정말 작품을 볼 수 있어 라는 마음으로 전시를 하고 이렇게 기획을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시고 오셔서 마음껏 작품 전시를 관람하시고 그리고 느끼고 즐기고 하셨으면 합니다. 네.
잠시 걸음을 옮기다 보면 시간까지도 옮겨간 듯 옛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친근한 모습의 한 가게를 발견할 수 있는데, 이것은 아기자기한 물건들로 채워진 또 다른 감성 공간이다.
저희 가게는 저만 빼고 다 팝니다. 저를 못 파는 이유는 엄마가 AS를 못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저희 가게는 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테이블보를 벗겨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장식장을 정말 싣고 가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여행 다니면서 수집한 그런 물건들, 뭐 작가들 작품들, 그래서 보이는 물건들 다 세상의 모든 물건을 다 팝니다. 그리고 사이사이 추억도 팔아요.
수백 가지에 달하는 다양한 물건들로 가득한 가게. 이 상점의 대표도 역시 화가로 활동 중이며 미술관을 통해 특별한 인연을 맺은 뒤 이 동네의 매력에 빠져서 정착까지 하게 됐다.
제가 재작년에요, 우연히 그 미술관이 생겼더라고요. 거기에 개관전을 보러 왔어요. 근데 그래서 이제 관장님을 만나 뵙게 되고 인사를 나누게 됐는데, 제가 그림을 한다고 하니까 그럼 전시를 좀 같이 해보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해 5월에 한 달 동안 전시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옆에 책방이 하나 생기더라고요, 동네에. 책방에 드나들다 보니까 여기 건물이 있어서 좋은 쉼터처럼 그렇게 쓰고 싶었는데 이야기거리가 되게 많은 곳이에요, 면천이. 그래서 저는 지금도 계속 공부를 해가면서 면천의 매력을 찾고 있어요.
다음 문화 감성 충전소는 매력 가득한 면천에서 시간을 이어가다 보면 꼭 한번 들르게 된다는 책방. 바쁜 현대를 사는 우리가 이곳에서만큼은 삶의 여유를 가지고 몸과 마음의 속도를 조금 늦출 수 있길 바라는 마음으로 운영 중이다.
저희 책방이 그 작은 책방인데도 불구하고 책이 상당히 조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집사람이 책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동안에 계속 가지고 있던 책들이 있고, 대체적으로 이제 인문학 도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가지고 있고, 그중에 뭐 역사책이라든지 또 그 어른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이제 그림책들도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책이 조금 많은 편이죠. 예.
과거 자전거포였던 폐 건물에 책방이 생기면서 누구나 들어가서 책을 읽으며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이 됐다. 책방인 동시에 동네 사랑방인 셈이다. 단순히 책을 판매하는 공간이 아니라 문화를 공유하는 책방. 6월 매주 금요일에는 충남평생교육진흥원에서 주최하는 인문학 강좌가 열리며 그 외에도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자체적으로 열고 있다.
저희 서점에서는 이제 그 작가들을 초빙해서 북콘서트를 간간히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당진에 대한 인문학 강의들을 강사들을 좀 초빙을 해서 듣고 있는 그러한 강좌를 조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지역에 재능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어서 그분들 모셔서 같이 강좌를 꾸며가는 그런 부분도 좀 간간히 하고 있습니다.
면천에서는 지금 청년 창업 공간으로 변신할 예정인 옛 창고를 전시 공간으로 임시 개방하는 등 아기자기 면천 문화축제를 진행 중이다. 6월 28일까지 진행될 면천의 상징전을 통해 진달래에 관한 그림과 분재 작품을 함께 전시하는가 하면 연암 박지원 선생과 관련된 책과 자료 등도 같이 만나볼 수 있다.
우선 전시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하나는 그 진달래를 소재로 한 실제 진달래 생명으로서 진달래를 보고, 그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그 작가의 다양한 시각으로서 진달래를 팝아트적인 생각으로 그런 진달래들을 볼 수 있게 이렇게 같이 배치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전시 공간 안에서 만나는 또 다른 특별 전시도 흥미롭다. 미니아트의 세계라는 주제로 동전보다 작은 그림 안에 섬세함을 담는 심현대 작가의 나노 드로잉. 연필심 조각가라고 불리는 황수민 작가의 정교한 마이크로 조각 작품도 함께 만나볼 수 있어서 호기심을 자극시킨다.
이쪽에 있는 그 아까 미니멀 아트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는 정말 돋보기로 봐야 될 수 있는 작은 작품들을 이제 진짜 큰 풍경을 담은 그런 작품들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있는 황수민 작가 같은 경우는 다양한 그 연필 흑연심이나 이런 데 안에서 다양한 그런 모티브를 끌어냄으로써 어린 아이들에게 또 많은 영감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문화기행 아기자기 면천을 위해 지역의 컨텐츠로 제작 공연도 준비. 이번 주말까지는 생활탐구 창작 뮤지컬인 연암할배 어떻게 할까요도 만날 수 있다.
이야기 속 길이 있네. 모두에게 걸어온 길이 있듯이 이야기가 따르네. 아이싸!
이야기를 나누면
즐거움이 배가 되고,
이야기를 나누면
고민들은 발이 되고,
이야기를 나누면
기쁨이 배가 되고,
이야기를 나누면
슬픔들은 발이 되고.
우리 지고 하루가 또 하루가.
문화여행 좀 어떠셨어요?
네, 면천의 이 작은 마을 안에서 미술관부터 시작해서 뮤지컬, 그 전시관까지 한눈에 하루 안에 다 둘러볼 수 있어가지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좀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친 일상과 지루한 하루, 무의미한 말들,
당진 면천읍성 안. 작지만 특별한 동네.
반복된 일상과 지겨운
골목 곳곳을 감성으로 물들이며 사람들을 반기고 있다.
모두 내려놓고 숨이 차오를 때까지
소박하지만 세련되고 따뜻함이 느껴지는 면천으로 감성 문화여행을 떠나보자.
아침이 밝아오를 때까지.